우리 동네 리포터 안미나입니다. 세계 각국에서 외국인들이 괴산을 찾았습니다. 외국인들의 괴산 투어 함께 가실래요? Let's go!
세계 각국의 손님들이 괴산을 찾았는데요.
혹시 기분이 어떠실까요?
날씨도 좋아서 딱 놀기에 좋을 것 같고 저는 오늘 여기 와서 재밌게 놀고 갈 거예요.
이번에는 전통의 멋을 체험해 보러 갑니다. 세계를 감동시킨 종이, 괴산 한지 체험박물관인데요. 한지의 역사와 제작 과정, 그리고 한지로 만든 다양한 작품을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물에 풀려 있는 당나무를 좌우로 위아래로 잘 흔들어주다 보면 얇게 한 장이 남게 되는데요. 한지를 나뭇잎으로 예쁘게 장식하고 그 위에 한지를 한 번 더 덮어준 뒤 뜨거운 판에 올려 말려주면 나만의 한지가 완성됩니다.
오늘 만드신 한지가 정말 아름다우세요. 혹시 오늘 괴산 어떠셨나요?
좋아하는 기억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에 한지 만드는 거 너무 좋아했어서 이거 이탈리아에서 가져올게요. <laughs>
I've been traveling from Italy to Korea for 3 years now, and I really love Korean culture. And here I could experience local food and also hanji paper making that for me is especially a good opportunity because I'm a writer in Italy. So I love paper making and I was very interested in it, and finally I can experience here.
괴산의 전통의 멋과 빨간맛 페스티벌까지 괴산을 찾은 외국인들에게 멋진 추억이 되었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우리 동네 리포터 안미나였습니다.